나 이거 사주게?
뭐?
이거 사주게?
아니 보러 왔어. 그냥 가면 봐봐 일단.
저봐 저렇게 되는 거지.
그래 그렇게 되는 거야.
저렇게 되는 거지.
맞아 맞아.
아빠가 또 저런 걸 좋아하네.
아 멋있다 근데 좋다.
근데 이거 살려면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 아빠 갱년기라서 그냥 사도 되잖아.
아빠 야 내가 이걸 어떻게 사? 카드로 되나? 흰색 이뻐?
응.
어?
응.
너무 길지?
또 뭐 또 이렇게 또 어우.
아빠 빨간색이 이쁜데.
나 흰색.
이런 것도 이쁘지 않냐?
바람을 많이 냈네, <laughs> 안지환 씨가.
그러니까요. 자기가 원한 계속
그러니까.
네, 저게 새로 나온 신형이래.
너 어떻게 알아?
나 다 알아봤지. 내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였어.
아, 이미 이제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 부모님들한테 얘기를 못했구나.
저한테 자기는 SUV를 한번 타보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초보가 SUV는 좀 그렇잖아요.
모델에 전동식으로 천장이 열리는 모델입니다.
아, 눈이 아주 뭐 그냥 열렸네.
하트 됐다.
눈이 열렸어. 초보면 경차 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애는 저거를 좋아하니까 저거를 굳이 사줘야 된다.
아니, 뭘 사준대 그냥 보는 거지 그냥.
일단 보면은 거기에 대한 꿈이 생긴다니까.
아, 그렇다고 안 보고 모르고 있어.
안 사줄 거면 아예 보이질 말아야 된다고.
있는 거 뻔히 하는 걸.
근데 아직 안 샀잖아.
안 샀어요. 안 샀어요? 안 샀어요.
지금 보는 도중에 왜 싸우냐?
아니 왜
네. 아, 지치죠? 지치죠? 아니, 아까부터 그러더라. 집도 안 살 건데. 안 살 건데 왜 싸우냐고.
이상해. 두 집은 진짜 이상해.
보자고.
일어나 봐. 위로 일어나죠? 오!
야, 금메달 땄어.
아, 이거 되게 멋있다. 그리고 여기 서라운드.
뭐?
이 스피커. 스피커가 뒤에.
넌 그런 걸 어떻게 알아?
너무 사고 싶었으니까. 구경 왔었지.
구경 왔었다고?
그러니까 당황하는데 지금.
나 이거 사주게?
뭐?
이거 사주게?
아니 보러 왔어. 그냥 가면 봐봐 일단.
저봐 저렇게 되는 거지.
그래 그렇게 되는 거야.
저렇게 되는 거지.
맞아 맞아.
아빠가 또 저런 걸 좋아하네.
아 멋있다 근데 좋다.
이거 올해 이거 모델 싹 바뀌었다면서요, 그쵸?
예, 맞습니다.
여기 원래 빨간색이었는데 아니에요? 그 하드탑은 제가 뗄 수 있다.
꼼꼼하게 준비를 많이 했네. 안지환 씨도 놀랬겠다.
나도 깜짝 놀랐어. 저게 조사하고 왔는지 몰랐어요.
의외로.
여자들도 많이 타나요?
예, 그럼요.
여자들이 더 많이 타.
오히려 이게 차체가 높기 때문에.
근데 이거 살려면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 아빠 갱년기라서 그냥 사도 되잖아.
아빠, 야 내가 이걸 어떻게 사? 카드로 되나? 아니 이런 것도 이쁘잖아.
아, 여기가
근데 제가 좋아하는 취향이 있더라고. 난 몰랐어.
아우, 이쁘긴 하다.
네, 너무 예쁘다.
아 이것도 이쁘다.
왜 저런 걸 좋아하더라고.
SUV나 집 이런 거를 좋아하는구나.
이게 빨간색이야, 여기가.
어머, 어머.
예쁘지?
어. 많이 보고 왔나 봐.
많이 봤다니까?
네가 왜 이걸 보고 다녀?
아니야, 아빠가 사줄 줄 알고.
내가
야, 이렇게 된다니까.
빨간색도 이쁘지 않으세요?
아, 근데 빨간색 엄마가 빨간색 차가 있어가지고 따라 사는 것 같아서.
뭘 따라 사? 너 이거 샀어? 어? <laughs> 네가 샀어?
안 사준 거 아니야?
아니, 보라고.
희망고문.
왜 그래? 왜 그렇게 약 올리고 사줘?
뭘 사줘?
아, 이미 사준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예전부터 그래왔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기대를 하죠.
당연히 사줄 줄 아는 거예요. 일단 보여주면 사주는 걸로 생각해요.
좀 관심 있나 보네. 그래도 계속 물어보는 거 보니까.
아니, 아빠 차로 관심 있는 거지.
그래, 그러니까 나로 사주고 아빠가 타고 다니면 되잖아. 나 안 탈 때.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런 것도 멋있는데. 참 이쪽에 정통성 아닌가?
네, 맞습니다.
아, 그냥 얘 거긴 관심도 없어요. 거긴 관심도 없어요.
저 아빠 잘못이야.
저게 뭐 잘못이야.
왜 괜히 가서 봐가지고 애를 애달게 하냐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네?
어디 가세요?
도곡동이요.
거기뿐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혹시 목동 사지 않으세요? <laughs> 너 거기 좀 어울린다. 근데 차에 비해 사람이 너무 조그만 거 아니냐?
엄마보단 낫지, 내가.
난 어때? 어울려, 이 차가?
모르겠고, 나 그래서 언제 사주는 거야?
아, 벌써 이렇게 들어가네.
사는 건 여기 이분 앞에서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지?
약간 희망을 좀 주네요.
사진 찍어봐.
희망 고문이야. 네.
지 차도 아닌데 사진까지 찍어달래.
여기 가자 그랬을 때 쾌재를 불렀겠네, 아주. 따님 입장에서는.
이거 이렇게 해서 하나 드리고 차 주시면 안 돼? <laughs> 너는 무슨 색상을 원해?
나 하얀색.
하얀색? 저게 더 예쁜 것 같긴 해.
저거 봐, 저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하니까 사냐고.
그러니까 바람을 많이 넣어. 헛바람 많이 넣으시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저거 사준다는 건 아니야.
그냥 보라고. 아, 보는 거 나 맨날 왔어요. 진짜. 저 진짜 많이 가서 보고 했거든요. 그래서 있는지, 프로모션 뭐가 달려있고 이런 거 다.
근데 저길 가자 그랬구나. 눈치만 보고 있었는데.
왜 거길 데려가는지 몰라. 저 카탈로그도 받고 막 그랬었어요. 미워.
아, 안 사줬구나.
그걸 어떻게 거기서. 알았어요, 그럼 두 개만 주세요. 그리고 거기서 두 개.
너는 좀 처음 탔을 때 좋은 차 사주면 안 돼.
그리고 저거 있잖아요. 그리고 다 긁어먹어요. 엄청 해먹어. 동현이 엄청 해먹어.
근데 예인이 저거 사주면 괜찮겠다. 색깔이. 예인이 얼굴도 이쁘고.
아니요. 선배님이 사주실 거 아니라 이렇게 쉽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태진아 씨도 옆에서 갈등을 많이 부추기네. 아, 어른이 좀 좋은 얘기를 해주셔야지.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 어떡하자는 얘기예요, 이게. 아.
어디로 가야 돼?
아빠 알려줄게. 지금 이상을 봤다면 현실을 봐야 해.
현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어.
몰라도 돼. 좌회전.
좌회전?
지금 이상을 봤다면 현실을 봐야 해.
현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어.
몰라도 돼. 좌회전.
좌회전?
그냥 현실부터 봐야 돼요. 예. 그 현실이 뭐 눈에 들어오나.
저 친구 기억하시죠?
아, 동스파이크.
형민 씨가 형님! 앉지 마, 앉지 마, 여기까지만. 아, 더워.
이 새끼. 이 친구가 중고차 원래 저거 딜러예요.
동스파이크다.
너무 닮았다.
얘가 지금 운전면허 딴 지 몇 달 되지 않았는데 새 차가 어울리냐? 되게 좋아했는데.
더 좋은 차 있는 거 아니야?
더 좋은
여기가?
이제 여기가 맞지, 이게 중고차 매장으로.
여기 있다, 조그만
귀엽다.
야, 이 색깔 이쁘다. 야, 여자들이 이런 게 로망 아니야? 와, 저 귀여봐, 귀여워. 귀여가 귀여워.
예인이 이거 어때요?
저 얼굴 표정이 벌써.
저거 봐, 틀려, 표정이.
그럼.
아니, 안 돼. 작은 차 별로 안 좋아해요.
큰 차 이런 거?
어.
이런 거 좋다, 이런 거. 이런 거 좋다.
저 옛날 에이, 너무 잘못하셨네.
아빠 왜 그랬어?
우리 때도 첫 차를 부모님이 사주셨나요?
아니요. 난 첫 차는.
아, 근데 왜 보라는 건데, 그러면?
전 부모님이 사주셨어요.
첫 차를 우리 집사람이 사줬는데?
누나니까.
아, 너무 웃긴다.
누나 사줄게. 따라와. 나 이거 내가 사고 싶었던 차.
진짜?
예인아, 역시 너는 보는 눈이 있어.
난 저거. 내가 사줄 수 있는 차. 엄마 지금 우리 여기 온 거 모르는데.
차, 세차 다 했어? 깨끗하게?
어.
어. 다음부터 세차.
맡기자.
자기 차는 자기가 해라. 아니 지금 여기 자동차 저 성식이네 와서 보고 있는데.
어.
아니 나.
아까 아빠
너 돈 있어? 너 차 살 돈 있어?
아니 엄마가 사주면 내가 갚고.
내가 돈이 어딨어?
와, 단골 멘트야. 나 돈 없어.
아빠 돈.
아빠는 돈도 없어.
그건 맞는 얘기예요. 예.
나 차 사줘라.
성식 씨 힘들게 해.
일단 견적 하나만 받아가지고 갈게. 끊어.
차 사줘. 안녕.
견적, 끊어, 끊어.
안 돼, 안 돼. 안 돼.
된 거지?
안 될 것 같은데.
아직은 차 없어도 돼. 아직.
예인아, 한번 봐봐.
봐봐. 야, 차 좋아.
여자들이 되게 많이 타는
저 차가 은근히 넓어요.
어, 되게 넓더라고.
여자들이 많이 모는 차 이런 거 별로.
아, 이 썬팅까지 싹 돼 있네.
아니, 이것도 예뻐.
그치?
예쁜데 좀 불편할 것 같지 않아?
좀 불편할 것 같지 않아?
저거는 진짜. 예.
한번 앉아봐.
응. 이게 내부가 너무 예쁘다.
이쁘지? 예인아, 이게 네가 어울린다, 너한테.
그래요?
어. 이거, 예인아, 이거 너 한번 운전해볼래?
기본적으로 비싼 차를 좋아하네.
아빠가 그렇게 잘못한 거야. 자꾸
뭐 잘못되는 거 다 나 아빠가 잘못했대요.
눈만 높게 만들어준 거지.
엄마 차랑 느낌이 너무 달라.
차단 바꿀 수 있니?
네.
바꿔 잘해. 스톱.
브레이크는 항상 일찍.
자, 유턴해. 여기서 유턴해. 스톱. 돌아봐, 돌아봐.
돌아.
못 돌아.
오케이, 오케이. 도와줄까요, 저분이?
더 틀어, 더 틀어, 더 틀어.
못 돌아. 못 돌았어. 유턴이 안 되더라고, 아직.
위로 당황하고, 그렇지?
일단은 운전 실력부터 늘리는 걸로. 예.
오케이, 오케이.
저러다 이제 뒤에서 빵빵 되면 더 안 되는 거예요.
아직 멀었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 때문에 못 갔구나, 뒤에 사람들이 다.
괜찮아, 괜찮아. 어? 솔직히 되게 많이 무서웠어요. 그 손잡이 잡고 저 팔 빠지는 줄 알았어요. 정말 되게 무서워서.
저 때문에 무서워요?
아니야, 아니야. 조금 더 연수를 하고 차를 구입하는 것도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제가 봤을 때는.
맞아.
야, 예인이가 직진은 잘하네. <laughs> 직진은.
인생을 알아.
네. 그럼 여자가 직진만 있지.
아, 긴장하는 거 봐.
여기서는 네가 못할 거야. 오른쪽으로 꺾어서 삼촌한테 이제 줘.
아, 예인이 운전 잘한다.
잘한다.
사실 미숙한 점이 너무나도 많다는 걸 깨달았고요. 그래서 연습을 좀 더 많이
아니, 본인이 알아,
다행이네.
하고 구매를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행이네.
그치.
엄마가 바퀴 좀 꼼꼼히 하래.
아, 벌써 동작이 굼뜨시다.
그쵸. 굼뜨죠.
저거 있잖아요. 저렇게 닦잖아. 돈 엄청 들어가요. 예, 저런 시간이 없어. 예.
근데 아빠 진짜 엄마 말 잘 듣는다.
안 그러면 가만히 있겠냐? 물세차로 바꿔.
호흡이 안 맞네.
야! 야!
이렇게 재밌네요. 연인끼리 가서 해도 재밌겠다.
야, 여기 비눗물 그대로 있잖아.
일부러 그랬지?
장난하고 싶어 할 거야.
너?
이게 조절이 안 돼!
처음 잡아본 거니까.
생각보다 저게 힘들더라고.
어머, 어머. 다시 거품을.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몰라, 저거 뭘 눌렀더니 저렇게 거품이 왕창 나오더라고.
물 씻었는데.
다시 다 해야 돼.
아내분이 있었으면 진짜 잔소리 엄청 했겠네.
되게 답답해요. 그러니까 뭔가를 시키면.
근데 너무 해맑으신데?
그래서 세차하면서 스트레스 푸는 남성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
다 세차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세차.
저거 깨끗해졌어.
27초.
아, 남았어, 시간이.
아니, 돈을 많이 주면서 <laughs> 모자라가지고 한 2만 2, 3천 원?
2만 3천 원 썼으면 그냥 손세차하는 게 낫지.
손세차가 100번 낫더라고요.
말도 안 돼.
It's raining now. It's raining now. It's raining now. I know. 끝났나? 끝났어.
물기 닦아야 돼.
괜히 위에다 쌌나 봐.
물이 계속 떨어지는구나.
아, 제가 아까 물 쏜 것 때문에 <laughs> 차가 안 닦여.
야, 이게 땀이냐, 지금 물이냐? 하, 참 어려운 거 시킨다, 니네 엄마도. 뭐야,
뭘 어려운 거 누구나 다 한 번씩 해보는데.
너 이 차를 엄마한테 네가 달라 그래서 네가 이 차 타. 너 운전면허도 땄고 이제 너도 성인인데 너도 차 있어야지.
나? 응. 정말?
응.
요즘 뭐 이제 운전에 관심 많죠?
내가 몰게.
뭐를?
차.
나 할 수 있겠어?
아, 불안하죠.
야, 타!
어우, 저 20년 전 건데.
아빠 택시 타고 갈까?
아?
너 타고 올래? <laughs> 택시 타고 가.
헬멧만 써, 헬멧만. 안전벨트 매시고요.
아직 준비 안 됐어요.
연수를 한 5번 정도 받았는데.
아니, 그럼 뭐 시내에서 뭐 살살.
아니, 좌회전을 못 하더라고.
좌회전이 어려워, 사실은. 초보들이 좌회전.
저기서 오른쪽으로 잠깐만 차 좀 세워봐. 우리 수건 어쨌니? 저기다 조금 더. 깜빡이.
저기 천정에 있어.
아, 집에다 두고 왔, 아, 위에다 두고 왔어? 아.
걔도 지갑 안 올려놓은 게 어디야, 저기다.
참 손이 많이 가는 사람이야.
아직 있어?
여기 있어.
제 친구는 저 백미러에다가 핸드백을 걸고서 이렇게.
어머, 어머.
저도 커피도 그대로 있었던 적도 있어. 그 위에다 올려놨던 게.
운전을 진짜 잘하시네.
잘하나 봐. <laughs> 진짜 잘하시.
어디 가는 거야, 근데?
아니, 너 차 보러.
어, 진짜? 차 보러 가는 거야? 어, 차 보러 가는 거야? 어.
내가 예뻐할 만한 차?
아, 저 너무 기뻤어요. 너무 기뻤는데 내 드림카를 아빠가 갑자기 사주겠다는 건가?
아니 근데 저기 따님은 생각지도 않는데 그 뭐 괜히 뭐 이거 선심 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제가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애가 휴대폰 갖고 싶단 말도 안 했는데 휴대폰 알아서 먼저 사주고.
먼저 얘기하고. 바람 넣는구나, 먼저.
네네. 네.
속도 조금만 줄일까? 오케이.
에어컨 좀 틀어야 되겠다.
그렇게.
아빠가 지금 나보다 더 떠는 것 같은데?
아빠는 더운지 모르겠어, 지금.
지금 긴장돼서 그러는구나. 예.
근데 옆에서 저러면 더 불안하거든요.
아, 잘해.
아이, 아빠는 그래도 걱정되죠.
엄마보단 잘하지 않아?
브레이크를 네가 훨씬 더 부드럽게 밟아. 엄마는 쿡쿡 밟거든.
항상 엄마를 비교해요.
차가 막히네.
옛날에 데이트할 때나 아, 차 막히면 좋다 그랬는데.
엄마랑 더 오래 있고? 엄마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
제가 이제 다 컸네. 다 컸어, 애가.
딸이. 어머.